가쁜 둘째 날. <laughs>
로손에 왔습니다.
로손까지는 거의 숙소에서 한 1.5km 돼가지고 차로 왔는데 아침부터 사람이 엄청 많아서 빨리 가서 살 거를 슉 사보겠습니다. 고고고. 빵 하나씩 먹을까?
응?
그냥 바로 가? 소세지 빵 같은 거 하나 먹을래?
아니, 아침 뭐 먹을 거 아니야?
아침 먹는 데가 없어서 그냥.
아, 여기서 먹을까?
이거 보인다. 이거 여기서 살까?
아, 먹었던 거?
매장 내 취식은 안 돼서 차에서 <laughs> 라면과 카라아게를 아침으로 대충 먹고 출발합니다. 매장 내 취식은 안 돼서, 그리고 살려던 가쿠빈 산토리는 선반에 없으면 없다 해서 실패를 하였네요.
실패.
터널을 뚫고 우리는 지금 대지의 은혜 빵집까지 7km. 아침을 실컷 먹고 또 빵집에 가고 있습니다.
이거 주차해도 되겠지?
모르겠어.
물어볼까?
아니, 금방 그냥 사가지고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커피 한 잔 마시자, 이거.
커피? 아니면 고로케 하나 먹을까?
뭐?
응. 그게 나도 맞는지는 모르겠네. 아니면 우리 야끼소바 빵 하나 먹어볼까?
아, 이건 별로일 것 같아.
너무 별로일 것 같아? 그럼 소세지 빵 하나 먹자.
달달한 걸로 먹을까? 이거 먹고 싶다.
여기가 메이플 스트리트라고 <laughs> 대마도의 단풍길 있는 도로인데 우린 겨울에 왔기 때문에 단풍은
와. 근데 가을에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여름에도 더울 때 여기 오면 되게 시원하다더라고. 근데 너무 지금 정중앙에 있네요.
차가 안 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큰 트럭은 이쪽으로는 잘 안 오겠지? 트럭 만나면은 좀 대량 난감이긴 하겠네.
피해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되게 좋긴 하다.
근데 여름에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지금 겨울이라서 그렇지.
맞아. 대마도는 여름을 추천합니다.
나무가 이렇게 곱게 딱 잘 이렇게.
그러니까 숲이 우거져 있지.
나무가 참 이쁘다.
단풍 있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보다 일자야 완전 나무가 봐봐. 완전 일자야. 어떻게 이렇게 일자로 되지?
여기 거의 아포칼립스. <laughs> 여기 지금 뒤에도 차도 한 대 없고 앞에도 차도 한 대 없고 지금 지구상에 너랑 나랑만 <laughs> 살아남은 그런 느낌. 대마도에 이렇게 사람이 없습니다.
아, 이런 데도 있구나.
그래도 차 올 걸 대비해서 운전해.
알았어요. 이제 완전 적응됐어요.
이제 커브길에서도 조심해야 돼. 차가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
탐험이란가. 드물어. 차도 진짜 없고.
그리고 심지어 이 가드레일 보면 진짜 아니 그 뭐라 그러지?
진짜 오래된 길이야.
정말 사람이 안 와서 손이 안 닿은 그 느낌 있지.
아, 솔직히 대마도 지금 온 것 중에 여기가 제일 좋아. 이런 느낌.
그건 잘 모르겠고.
저 모험을 하는 기분이야. 너무 좋아.
그 느낌이 또 나 어트랙션 타고 있는 느낌. 그 어트랙션 타면 보트 타고 들어가면 왜 이렇게 숲 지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정말 주변에 아무도 없는. 어머 얘들아. 여기는 아무도 사실 막 그냥 이렇게 쓰러져 있잖아. 막. 근데도 사실 크게 관리가 안 되잖아. 만약에 이제 도로가로 쓰러지면 정리는 하겠지. 막 이런 바위도 그냥 그 에버랜드 가짜 바위 같이 생겼어. 이게 실시간 거의 끝나나요? 진짜 노바디 아무도 일로 안 와. 주말에는 완전히 서고 요 앞에까지 가봐. 응. 서고, 응, 클리어, 클리어.
아, 이제 차가 보인다.
응, 드디어.
네.
이제 이쪽으로 길을 다니는 거지, 사람들이.
음.
여기 여름에 오면 대박인데?
저기가 해변이네.
어찌? 그러니까 저기가 해수욕장이고 내가 내비를 해변으로 찍어서 이렇게 나왔나 봐.
아, 근데 진짜 여름에 와서,
봐봐, 저기 한국 사람 몇 명, 딱 저 사람들밖에 없고.
진짜 저기서 수영해야 되겠다.
대박이야. 그러니까 그냥 막, 어우, 추워, 근데. 겨울에 와도 이런 예쁜 색깔 있네. 그러니까 만약 여름에 오면은 저기 숙소 잡고 그러니까 여기서 물놀이만 해도 수영 잘하는 사람들은 꽤 괜찮지. 그리고 저 해안가 자체는 높지가 않잖아. 그러니까는 수심이 깊지가 않으니까. 너무 예쁘다. 겨울에 온 게 아쉽네요. 일단 사람이 없습니다.
오, 조심해야겠다. 너무 멀리 가지 마. 바다 색깔은 진짜 장난이 아니야. 추워서 못해. 아, 차 반납하는 거를 깜빡하고 놓쳤다.
어?
차 반납을 놓쳤네.
차 갔나?
차를 반납해서 이제 뚜벅이가 됐고, 항에다가, 아, 면세 그거 사는 것도 안 찍었네. <laughs> 글렌피딕을 사고, 항에 코인에다가 짐을 넣었고, 이제 우리, 뭐야.
우리 대마도 여행 총 경비는 어느 정도 들었죠?
모르죠. <laughs>
대략
대략 꽤 많이 들었긴 해.
호텔
근데 그러니까 쇼핑에 돈을 많이 썼어.
한 50 정도 썼나요?
이상 썼죠. <laughs>
60?
아, 그러게. 정확하게는 모르겠네.
야키토리 자판기. <laughs> 진짜 신기하다. 디저트 자판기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이거 닭꼬치 자판기.
이게 진짜 맛있다.
뭐가? 그래? 난 딱히. 가자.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